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입시 제니입시컨설팅입니다. 오늘은 되게 많은 학부모님들이랑 학생분들이 물어보시는데 바로 returnee 전형에 대해서 진짜 간략하게 <laughs> 문의가 너무 많아서 그냥 간략하게 그냥 영상 하나 찍어 보려고 만들고 있어요. 먼저 다들 아시겠지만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졸업을 한 친구들은 특례 전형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해외고 졸업생은 사실 특례 이상의 옵션은 없습니다. 국내 대입을 원한다면 특례로 가시는 게 맞는데 작년, 재작년, 올해까지 문제가 코로나 때문에 입국을 못했다 이런 거는 사실 그 국가에서 행정조치가 있었다, 공식적으로 봉쇄령이 있었다 이러면 어느 정도 인정이 되고 있는 부분이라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이제 문제가 되는 게 어느 케이스냐, 어머님들이 재작년에 봉쇄령을 한번 겪어보신 거예요. 부모님 두 분이 다 해외에서 사업을 하셔서 그때는 봉쇄령이 있다 어쩐다 해도 일단 한번 버텨보셨는데 1년 버텨보니까 아, 봉쇄령이 이게 보통 일이 아니다. <laughs> 이게 쉽지 않다. 그리고 외국인이 해외에서 이렇게 아프면 쉽지 않다는 걸 깨달으시고 작년엔 봉쇄령이 있을 거라는 소문을 듣고 미리 짐 싸서 들어오신 케이스들이 왕왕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참 어쩔 수 없죠. 저였어도 그런 상황이면 그런 선택을 하셨을 수도 있는데, 문제는 이제 이거는 공식적으로 그 해당 국가에서 봉쇄령 때문에 출국을 하시게 됐거나 입국을 못한 게 아니라 부모님이나 그 사시는 분들이 본인 판단으로 이건 위험하다. 아, 이거는 다시 봉쇄령이 있으면 이러다가 애들 아프면 병원도 못 가고 봉쇄령 있고 난 다음에는 출국하고 싶어도 출국도 쉽지가 않고, 그래서 그냥 미리 사전에 이제 선제 공격을 하신 거죠. 선생님, 제가 이런 케이스인데 어떻게 안 될까요? 방법이 없을까요? 라고 물어보시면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저도 참 안타까운데 아시다시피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각 대학 입학처에서 이거를 판단을 허용을 해주냐 안 해주냐의 문제고, 현재 2023 대입 전형은 거의 모든 대학들이 발표가 안 돼 있는 상황이라 일단 될까요 안 될까요는 입학처가 판단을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제가 <laughs> 방법이 없고, 지금 현재로서 이 영상을 보고 입학처에 전화해서 문의를 하시면 거의 대부분 입학처에서 정확하게 깔끔한 답변을 듣긴 어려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도 아직 발표가 되기 전 사실이라 어떻다고 말씀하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현재까지 확인된 바로 <laughs> 제가 알고 있는 정보로만 이때까지 이렇게 해왔다 말씀드리자면, 1차적으로 해외고 졸업생들한테는 특례가 베스트 옵션이고, 현재 특례에서 만약에 코로나로 인한 봉쇄령이나 행정조치로 인한 예외는 공식적으로 그 나라에서 그 시기에 행정조치가 있었을 때는 예외가 돼요. 근데 만약에 어머님들이 선생님 그러면 저는 한 반학기 먼저 나와 있었는데 그러고 나서 봉쇄령이 있었다. 그래서 입국을 못했다. 이건 당연히 인정이 되죠. 내가 나와 있고 이제 다시 들어가고 싶었는데 국가가 막 입국을 허용을 안 해줬어. 이런 케이스는 인정이 되는데 1학기에는 봉쇄령이 없었고 2학기에는 봉쇄령이 있었다. 그러면 한 학기가 결손이 발생하죠. 한 학기가 뜨는 상황인데 이거는 인정해주냐 안 해주냐는 입학처에 <laughs> 문의하셔야 되고, 선생님 특례는 한 학기 결손까지는 인정해주던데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 특례 전형에서 한 학기 결손을 인정해주는 건 학제 체제가 다른 경우예요. 예를 들면 3월 학기 학교를 다니던 학생이 9월 학기로 전학 간 경우, 그래서 학기가 달라서 한 학기가 빈다. 12학년제 학교를 다니던 친구들이 13학년제로 옮긴 경우, 그래서 학기가 한 학기 빈다. 이런 걸 인정을 해주지, 같은 학교를 다니면서 이유 없이 결손하는 걸 이때까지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그런 예외는 허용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내가 해외고를 졸업했는데 한 학기 뜬다. <laughs> 코로나 때문에든 뭐 때문에 한 학기가 뜨거나, 내가 해외고를 졸업하긴 했는데 현재 여러 가지 사항으로 특례에 적용이 안 된다. 특례로 갈 수가 없다. 이러면 가실 수 있는 케이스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네 가지인데 첫 번째는 정시죠. 수능 보시면 돼요. 제일 깔끔하죠. <laughs> 해외고 졸업했지만 내가 수능 봐서 좋은 점수 나온다. 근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다라고 하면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 제일 좋은 방법은 논술 전형이에요. 논술 전형은 국내고 졸업생이든 해외고 졸업생이든 누구든 응시 가능하고 대부분의 학교에서 지원이 가능하며 논술 점수로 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고, 다소 서류나 면접 같은 걸 추가로 더 보는 학교들도 있기는 하지만 일단 본인 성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논술 전형이 가장 확률이 높고요. 아니면 특기자 전형이 있어요. 근데 어머님들은 대부분 특기자 전형이라고 하면 어학 특기자만 생각을 하시는데 어학 특기자 말고 뭐 예체능계는 거의 대부분 특기가 있거든요. 뭐 예술 연기도 있고 음악이나 미술이나 체육 같은 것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근데 사실 학교 전형을 좀 보셔야 되는 게 국내 특기자 전형에서도 지원 자격을 국내 고등학교로만 한정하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국내 학교만 지원 가능한 경우보다는 더 많은 경우가 해외 고등학생들도 지원 가능한 경우이기 때문에 특기자 전형, 만약에 학생이 예체능에 재능이 있다면 선생님 제가 미식축구 날라다녔어요. 선생님 제가 캐나다에서 하키 좀 쳤어요 라고 하면 뭐 특기자 전형도 한번 고려해 보실 만한데, 다만 특기자 전형으로 지원하실 때는 수상 기록이라던가 경기 실적을 요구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만에 하나 이런 게 필요하지 않다고 하면 직접 가서 실기 시험 보셔야 돼요. 직접 가서 플레이를 하셔서 내가 이만큼 역량이 된다는 걸 증빙하셔야 되는 케이스니까 이런 경우가 있고요. 혹은 학생부 수시 중에서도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전형으로는 해외고 졸업생들도 지원 가능한 경우가 많아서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려고 해요. 근데 학생부 종합전형이랑 통상 학교 다닐 때 학교 성적, 내신 성적과 비교과라고 하면 학생이 학교 다니면서 한 동아리 활동, 독서 활동, 봉사활동 같은 학교 다니면서 행한 모든 활동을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전형이거든요. 그래서 이 전형은 아직까지는 꽤 많은 대학들에서 국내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도 지원 가능하고, 당연히 <laughs> 해외 고등학교 졸업한 친구들도 지원을 허용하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이걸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런 얘기를 하면 이제 저희 관리하는 친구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는 건, 선생님 저는 그럼 해외고인데 해외고 졸업생들은 내신은 어떻게 산출되나요? 라고 물어보세요. 성적이 어떻게 어느 정도로 제가 호환이 될까요? 라고 궁금해 하는데, 일단 해외 고등학교 친구들은 비교 내신이라는 걸 산출을 하게 돼요. 왜냐면 너네는 등급제가 아니잖아요. <laughs> 너네는 우리처럼 등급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비교 내신이라는 걸 산출을 하는데, 이것도 대학별로 다 기준이 좀 다르긴 합니다. 학교가 등급제는 없지만 석차가 나오는 성적표에 기재가 되는 학교냐, 아니면 그냥 A, B, C, D로만 나오는 학교냐, 혹은 A, B, C, D고 석차고 아무것도 없고 그냥 백분율만 나오는 학교냐에 따라서 학교마다 비교 내신 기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한번 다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은데, 일단 저는 지방 거점 국립대학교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A, B, C, D 없고 석차 등급 없고 백분율 기준으로 했을 때 97점 이상이 1등급으로 생각이 되는 부분이라, 내신에서는 사실 만약 해외고 졸업한 친구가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지원을 한다 그러면 내신에서는 사실은 국내 고 친구들이랑 비교해 봤을 때 크게 좋은 평가를 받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거는 우리가 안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에서는 조금의 불이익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다만 비교과에서는 저희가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죠. 국내 고등학교 친구들보다는 아무래도 해외에서 해볼 수 있는 게 더 많았을 테니까. 그러면 이제 두 번째로 궁금한 게, 어머 선생님 저희는 생활기록부 없는데요. 그쵸? <laughs> 우린 생활기록부가 없지. 해외고 친구들은 생활기록부가 없어요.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대체가 되느냐?
각 대학마다 생활기록부가 없는 학생들을 위해서 생활기록부 대체 서식이라는 걸 받습니다. 근데 제가 재작년에 너무 놀랬던 게 친구들한테 이걸 써오라 그랬더니 아주 그냥 엉망진창으로 <laughs> 선생님 이거 별로 안 중요하잖아요 이러고 거의 <laughs> 그러니까 정말 뭐뭐 했음, 책 읽었음, 풋볼 캡틴 했음 이렇게만 써오더라고요. 얘들아 <laughs> 이걸로 평가받을 거예요. 너는 이걸로 평가받을 건데 그렇게 성의 없이 써오면 되겠니 안 되겠니? 갈 것 같아 안 갈 것 같아? 너 같으면 뽑아 안 뽑아? 이거 되게 자세하게 써주셔야 돼요. 좀 귀찮아, 번거로워, 알아, 아는데 본인이 이걸로 그나마 평가를 받는 거고 내신에서 성적이 좀 깎였던 걸 여기서 만회할 수 있는 확률이 높기 때문에 학교 생활부 대체 서식을 공들여서 쓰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러고 이제 아마 올해까지인데 간혹 이렇게 서류와 비교과로 일단 1단계 선발되고 나면 2단계는 면접이나 자기소개서를 평가하는 학교도 있고 안 하는 학교도 있습니다. 다들 꼭 원하시는 결과 얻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안녕!